9월 13일 안식일, 거룩한 목적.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느헤미야 1장 11절. 히브리 이주자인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궁정에서 영향력 있는 지위와 명예를 차지했다. 그는 왕의 술잔을 받드는 시중으로 왕 앞에 자유로이 나갈 수 있었다. 이 사람을 활용해 하나님은 선조들의 땅에 있는 자기 백성에게 복을 베풀고자 하셨다. 민족을 사랑하는 그 히브리인은 선택받은 도성 예루살렘에 봉착한 시련을 알게 되었다. 유배지에서 돌아온 이들은 고난과 조롱에 시달리고 있었다. 재건 사업은 방해를 받았고 성전 예배도 걸림돌을 만났다. 성벽의 많은 부분이 여전히 폐허로 남아있다는 사실에 백성은 끊임없이 불안해했다. 느헤미야는 동족을 위해 마음을 쏟아 기도할 때가 많았다. 그러던 중 이번에는 기도하면서 거룩한 목표를 세웠다. 왕에게 승낙을 얻고 필요한 도구와 자재들을 지원받을 수 있다면 자신이 직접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떠맡겠다고 결심한 것이다. 왕에게 요청드릴 적절한 기회가 올 때까지 느헤미야는 넉 달을 기다렸다. 그는 성스러운 책임을 수행해야 했고 이를 위해 왕의 도움이 필요했다. 왕의 승인과 도움을 얻어낼 수 있게끔 이 문제를 진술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했다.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했다고 그는 고백했다. 이 짧은 기도로 느헤미야는 만왕의 왕이신 분 앞에 나아갔고 마치 물줄기를 돌리듯 마음을 돌릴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 다른 방식으로는 기도하기가 어려운 위급한 상황을 만날 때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기도할 수 있다. 갑작스러운 곤란이나 위험을 당했을 때도 충실한 신자들이 부를 때면 언제든지 도우러 오겠다고 다짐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마음으로 도움을 호소하는 기도를 올릴 수 있다. 어떤 상황, 어떤 조건에서든 슬픔, 근심, 맹렬한 시험에 억눌린 영혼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능력 안에서 확신과 지지와 도움을 찾을 수 있다. 선지자 왕 628에서 632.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